안녕하세요, 아로랑입니다. 오늘은 오늘 받은 따끈따끈한 에어팟 프로 사용 후기입니다. 큐 앤 에이 형식으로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착용감은 어떤지, 착용했을 때 모습이 웃기지는 않은지, 이 정면에서 봤을 때 꼬다리 부분이 톡 튀어나와 보이지 않습니다. 아, 설령 볼에 살이 많으신 분이라고 해도 귀에 꼽고 조절을 하면 귀 밑쪽에 딱 붙여서 착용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전혀 네버, 예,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두 번째, 노이즈 cancelling이 어느 정도 수준인가? 아, 지하철에 타면 그 안내 목소리가 아주 작게 들릴 정도고요. 기차 특유의 소리는 정말 작게 들립니다. 맞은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 소리는 아예 안 들리고요. 옆에 있는 사람 목소리가 좀 크다, 뭐 그러면 좀 들립니다. 특히 저는 중국 아줌마 아저씨들 그 떠드는 소리가 안 들려서 굉장히 좋았고요. 아, 세 번째, third party ear tip 호환은 안 됩니다. 네 번째, 통화 음질은 에어팟 이 세대와 같거나 좋습니다. 주변에 사람이 많지 않은 환경이면 상당히 좋은 수준이고요. 울리거나 치직거리거나 소리가 작게 들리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하지만 지하철 안에 사람이 좀 많을 경우에는 상대방이 내 목소리가 좀 작게 들린다고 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. 아, 다섯 번째, 그리고 통화할 때 noise cancelling을 켠 것과 끈 것의 차이는 음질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실제 통화하면서 확인했고요. 여섯 번째, 안드로이드 폰에서 사용이 가능한가? 네, 됩니다. 갤럭시 에스 나인 플러스로 테스트를 해봤고요. 모든 터치 기능 다 됩니다. 다만 noise cancelling 기능이 어떤 상태인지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응형 이큐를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는데 이거는 눈으로 확인이 안 됩니다. 설정에서 애플 뮤직에 보면 이큐 설정이 있는데 거기서 팝으로 설정해 놓고 음악을 알앤비를 틀어도 자동으로 알앤비로 변경되거나 그렇지 않아요. 아마도 옵션으로 나타나고 뭐 그래서 눈으로 보이고 그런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에어팟 스스로, 예, 학습하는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같은 이유로 안드로이드에서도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. 자, 우선 급한 큐 앤 에이를 먼저 진행했고요. 이제는 외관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. 에어팟 프로 케이스는 좀 넙대대합니다. 하지만 굵기는 에어팟 이 세대와 비슷합니다. 그래서 그립감이라고 해야 할지 뭐 그런 건 이상 없어요. 초기 설정은 간단합니다. 에어팟 프로를 휴대폰 주변에서 열어주기만 하시면 네, 이렇게 자동으로 인식을 하고요. 그리고 나서 간단한 사용 설명이 쭉 나옵니다. 그런데 이런 애니메이션은 참 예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, 애플이. 그리고 설정, 블루투스에 가시면 연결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. 이 오른쪽에 영문 I 표시를 눌러주시면 상세 설정이 가능합니다. 왼쪽, 오른쪽 유닛을 길게 눌렀을 때 설정도 여기서 하시면 되고요. 뭐 나머지는 쭉 보시면 간단하게 이해하실 수준입니다. 그리고 ear tip 착용 테스트가 있는데요. 본인에게 맞는 ear tip 사이즈를 선택하는 데 도움을 주는 테스트입니다. 이어폰을 착용하면 음악이 좀 나오고 결과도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. 그러니까 한 번씩들 꼭 해보시기 바래요. 그리고 젠하이저 모멘텀 True Wireless와 비교도 해봤습니다. 결론은 음색의 차이도 있지만 해상력, 공간감을 포함한 그 디테일한 표현은 역시나 젠하이저가 좋았습니다.
물론 젠하이저는 저음이 아주 풍부한 음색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수 있고, 반면에 에어팟 프로는 저음이 좀 있기는 하지만 적당히 잘 튜닝된 소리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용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음색입니다. 아, 그래서 본인의 사용 환경에 noise cancelling이 중요하시다면 에어팟 프로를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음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젠하이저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젠하이저도 인이어고 차음성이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, 하지만 그래도 에어팟 프로는 noise cancelling이 아예 기능으로, 예, 지원을 하니까요. 그런 차이가 있죠. 자, 그리고 무선 충전은 뭐 잘 됩니다. <laughs> 네, 이 부분은 보여드릴 게 별로 없고, 아, 이 무선 충전기는, 네, 보조 배터리는 샤오미 겁니다. 어, 나야. 어, 내 목소리 어떻게 들려? 그냥 들려? <laughs> 아니, 잘 들리는지 뭐, 뭐 이렇게 칙칙거리는지 아니면 울리는지 이런 거 얘기해줘야지. 그런 거 하나도 없어? 그냥 잘 들려? 오, 알았어. <laughs> 아니야, 오늘 일찍 출근해서 어떡하냐? 어, 내 목소리 잘 들려? 아니, 거짓말하지 말고. <laughs> 아, 지금 테스트하는 거야. 테스트하는 거라고. 아, 지금 조금 걸어오면서, 예, 사용하다가 느낀 점인데 중국에서는 좀 위험할 수도 있겠어요. 이 전기 오토바이나 전기 자동차 소리가 정말 하나도 안 들립니다. 아, 이거 그런 면에서는 좀 안 좋을 수도 있네요. 지금은 이제 외부 소리 들리게 했는데 그럴 경우에는 좀 걸어갈 경우에 이 맞바람이 살짝, 예, 느껴져요. 그런 풍절음이라고 해야 하나요? 네, 그런 게 좀 느껴집니다. 아, 그리고 애플워치 있으신 분들은 noise cancelling on off를 워치에서도 바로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. 비록 하루 동안 사용해본 결과지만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. 착용감에 있어서 프랑켄슈타인이 안 된다는 점이 우선 굉장히 좋았고, 지하철에서 noise cancelling은 말 그대로 정말 대박이었고요. 음질도 상당히 준수한 편이어서 음악을 듣거나 유튜브를 볼 때 정말 좋았습니다. 아, 처음 테스트하면서 두 시간 이상 이제 장시간 이어폰을 꼽고 했는데 습기가 안 찹니다, 안쪽에. 이 젠하이저 모멘텀 트루 와이어리스 같은 경우는 안쪽이 조금, 어, 습기가 차거든요. 그래서 에어팟 프로는 그런 게 없어서 또 좋았고, 아, 그리고 ear tip을 제거하실 때 옆에 보시면 조그만 홈, 예, 이거 보이시죠? 여기를 톡, 예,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은 가볍게 제거하실 수가 있어요. 그냥 막 잡아당기지 마시고요. 그리고 인이어 이어폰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이 기압차라고 해야 할까요? 좀 먹먹함이 좀 많이 느껴지시는 분들 계시죠? 그런데 에어팟 프로는 semi in-ear 형식이다 보니까 그런 게 좀 덜합니다. 상대적으로. 예, 그것도 장점이고요.
다만 noise cancelling을 완전히 끄면 이게 뭐랄까 음색이 좀 먹먹해지는 느낌이 듭니다. 소리도 약간 답답해지고요. 그리고 외부 노이즈를 유입하도록 선택하면 정말 외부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기 때문에 이어폰에서 나오는 소리가 오히려 작게 들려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noise cancelling을 그냥 기본으로 켜서 사용해야 할 듯 합니다. 아, 단점이라면 충전 단자를 라이트닝으로 아직까지 고집하고 있다는 점, 그리고 가격이 일반 유저들에게는 체감상 좀 비싸다는 점, 그리고 터치 누르는 게 아직 적응이 좀 안 되네요. 그 부분이 좀 작아서. 아, 그리고 노이즈 유입되기 옵션을 켜고 걸어가면서 음악을 들을 때 바람 소리가 좀 들려요. 이런 자잘한 단점 아닌 단점을 빼면 만족도가 정말 높은 이어폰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강추드립니다. 애매하게 에어팟 이 세대 구입하시는 것보다 에어팟 프로로 한방에 가시는 게 좋은 선택일 것 같고요. 물론 칠, 팔만 원 비싼 건 사실인데 더 좋아진 착용감, 인이어에 noise cancelling까지 지원하니까 충분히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. 큐씨와이 이런 제품들과는 편의성부터 시작해서 모든 부분에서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가격차만큼의 값어치를 충분히 한다고 봅니다, 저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